We're close to Rubicon. Wake the dog up. Oh. Handler Walter verified. Oh. Activating cerebral coral control. 네. Augmented human. C4-621 has 음? awakened 아 닭머리 띠? 아 오케오케 이이오오오 진동 신경 좀 썼는데? 이게 진짜 그 불붙는 진동이 느껴지는데? 웬일이야 엘들링 때 진동 대충 만들더니 <웃음> 죄송합니다 <웃음> 이거 끝나고 쓸게요 불붙는 <laughs> 진도? 그러니까 불이 진짜 붙는 것처럼 나오는 진도? 오. 사운드 이렇게 지나가. 우와! 사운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나가. 너무 신기해. 요거 보시고, 구매하실 분들 아직 고민하시 어 헤드셋 쓰고 하세요? 이게 훨씬 좋은데? 그리고 대기만. 어 그래픽 좋은데? 플스여도 근데 피싱 더 좋겠지 이거도 t cent s b 2 2 6 2 r u b 생긴 건 디스티콘 같은데. w 리 r 134 오프 타겟, but within permissible range. 키포스님께서 팔로우를 뿌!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이 앞에 캐터펄트를 사용하래. 와, 이런 거 엄청 좋아요. 저 오락실에서도 이렇게 된게임있거든요 오, 신경 좀 썼는데, 진동. 이스해야 된다고? <laughs> 아 그래, 오 간다, 간다, 간다. 야, 1 0분까 넘는 진동이 느껴져. 간다, 이기, 이끼. 오, 이기오 <laughs> 코랄을 coral, 손에 넣으면... 본... Like 오... 뇌가 익어버린 독립 용병, 나 그런 애였어? 비상하게 갈 수. 비상에 익히 맞. 아, 석유라고 생각이다고지 오. 신분증이 필요하대, 미랑자한테. 어, 칼질을 좀 많이 쓰게 만들 것 같긴 해. 왜냐면 힘드니까. 슝. 오! 수직 사출 캐터펄드. 오 점프 조작을 하면 높은 곳까지 단숨에 이동할 수 있다 오 요거구나 요거 요거 딱 봐도 요건데 요건데 가볼까 와우 가자 That's it. Accessing... 크으 개멋있다 이거 뚠뚠 소리하는거 여러분들 자동차에서 차 창문 열어놨을 때 경고음 같은데. 뜬...뜬... <laughs> 누구 없나? 있을 것 같은데 뭐 나올 것 같은 생겼는데. 의심 의심. 푸른 게임이어서 맨날 의심하고 있어. 어. 체크 포인트 통과. 오. 민진아 님께서. 어, 어, 어! 아니 저기요. 오늘 오, 어. 어, 어, 어. 잠깐만. <laughs> 와 이쪽으로 왔다 이쪽으로 갈라했더니 바로 맞네. 잘 만들었다 게임. 락 있는데요. 락이 있고 없고 차이가 별로 없어요. 락을 해도 내가 돌면 딴 데가 있어. <laughs> 이 오른손의 엄지는 계속 쉬지 않아야 됩니다 계속 쉬지 않아야 돼요 그렇다고 왼손이 쉬어나 왼손 엄지도 계속 쏴야 하기 때문에 쉬, 계속 양쪽을 느끼르고 있어야 돼요 <laughs> 네 드루기가 있으면 참 좋을텐데 그런 것 따위 없습니다 저러고 도망가지 맵 밖으로 그쵸? 맵 밖으로 도망가는 것 같더라고 이 묘한 거리로, 안맞 죠？어디 있 어？안 맞 죠？맵 바뀌 죠？지금 저렇게 도망 가요. 영어 정도 맞으면은 에이 어디 자존이 가자 와 One, repair kit remaining. 아, 저걸 맞췄어야 했는데. 아, 지금 늦었어. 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. 저 가면 맞아요. 가면 안 돼. 어제 쏜 미사일 내가 맞아요. 아, 늦었어. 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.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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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가까이 붙는 것만으로 만족하고. ammunition at fifty percent <laughs> 진짜 어딨어? 와, 미쳤네 진짜. 반스러 쓰는거 봐. 와 저거 미사일 날리고 저 때가 기회거든요? 와저때와저 적대, 때가 기회인데 뒤로 가는 거 너무 역겹네. <laughs> 게임 진짜. 어디야 봐. 오 어, 그쵸. 소울이 잃어버린 거 없어. 좀 마음 편하네요. 오. 뭐지? 무슨 소리 났어. 미션 컴플리트. 오. 오우, 17만원 들어왔어요. 여러분들, 이렇게 밥 벌어먹고 살기가 힘듭니다. 저미래사회도 이렇게 기계로 칼질해서. <laughs> 기계로 칼질해서. 17만원 벌기 정말 참 쉽지 않네요. 네. 그리고 지출 빼고, 수리비 빼고, 탄약비 빼고, 뭐 빼고. 야, 세금 떼가는 거 보세요, 이 양아치. 세금 떼가는 거. 세금 떼가지고 아주 그냥, 어, 나 남는 게 뭐가 있다고. 아주, 네, 잘 봤습니다. 음. 네, 월급 같군요. 택시 갈고. 어 이게 튜토였다는 거? 왜 그러니까 용병 나부랭이한테 원천징수해 가네. <laughs> 어 소울 뺏는 거네요. 그니까 약을 덜 먹으면 더 돈을 많이 벌수 있다는 거네. 저걸 어떻게 안 먹고 깨냐고. 칼질만 잘해도 될것 같긴 한데. 오 이런 거 뭔가 에어리언 느낌 나고 좋은데? <S> <S> 음. 그 여러분들이 그 석유라는 했던 그 코랄인지 코 n 인지 그게 중요한 건가 봐. 음. 나도 좋아하지. 여자들이 좋아하는 코랄 핑크. y 칠 u w e 비타민 be a person who was a I got it.